네, 심판의 총성과 함께 오늘의 열 번째 도전과 응전, 팬 여러분께서는 몇 번 선수 누구에게 승부를 걸고 계십니까? 제십 경주에서 가장 지금 시선을 모으고 있는 선수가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육 번의 김정태 선수죠. 이 연승의 폭풍 질주입니다. 전날 금요 경주에는 추입으로, 어제는 위력적인 젖히기 돌파로 일 차 우승하면서 이 연승. 공교롭게도 어제 이 지역적으로 연결고리를 직간접적으로 두고 있는 이 사 번, 오 번, 육 번 어제 동반 출전을 했던 선수가 오늘도 다시 동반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사 번의 공민규 가평, 오 번의 김지광 동서울, 육 번의 김정태 춘천. 사 번과 오 번, 예, 공민규 선수와 김지광 선수 두 선수는 어제 입상을 하질 못했습니다. 어제 대부분의 선수가 입상을 하질 못했어요. 육 번의 김정태 선수만 일 착을 했고요. 칠 번의 차봉수 선수는 이틀 연속 아, 삼연대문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계속해서 삼연대 문전에서 문전 박대를 당하면서 두 경주 연속 사 착에 칠 번의 차봉수 선수가 아, 지금 육 번의 김정태 쪽으로 등판을 갖다 댑니다. 칠 번의 차봉수 선수는 선행 젖히기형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. 삼 번의 류근희 선수는 일 일차 금요 경주에서 삼 번 류근희 선수 다운 추입 승부로 일 착을 했던 선수, 어제는 칠 착, 상당히 낙차 큰 기복을 보이고 있는 삼 번의 류근희 선수. 자, 경북권 선수 두 명이 일 번과 이 번 흑백 두 선수. 자, 일 번의 황선모 선수가 구미, 이 번의 윤여범 선수가 대구, 일 번의 황선모 선행형 선수인데요. 칠 번의 차봉수 선수가 선행 타이밍을 끌고 갑니다. 안쪽에는 사 번의 공민규, 칠 번의 차봉수, 칠 번 차봉수 선수를 찰떡 마크하는 육 번의 김정태 선수입니다. 이제 마지막 한 바퀴, 선행 한 바퀴 강력 승부를 던지는 칠 번의 차봉수, 칠 번의 차봉수 뒤쪽으로 육 번 바깥쪽 황선모, 일 번의 황선모, 육 번의 김정태 그대로 젖히는 일 번의 황선모, 일 번의 황선모, 백마, 일 번의 황선모 따라붙는 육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.